자, 여러분들의 책상 위에 있던 거는요, 제가 다 갖다 버렸습니다. 어? 갖다 버렸다고요. 어? 포카포장? 그것도 다 갖다 버렸습니다. 오늘 재활용 날이라서 다 재활용 해버렸습니다.
아니, 뭐해? 왜 말도 없이 해? 좋아, 너지?
티비.
내 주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뚜빠입니다. 자, 오늘은 뚜빠 기자로서 충격적인 현장에 방문을 했다는 점 알려드리고 시작합니다. 여기는 바로 뚜아뚜지의 방입니다. 뚜아뚜지의 방은 제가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지저분하기 때문에, 정리를 안 하기 때문에. 네. 이 얘네들한테 약간 충격요법이 필요한 것 같아서 지금 뚜아뚜지는 학원에 갔거든요. 일단 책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일단 뚜지의 책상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이게 뚜지의 책상입니다, 여러분. 심각하죠? 지금 이 돈 같은 것도 그냥 여기 꽂혀져 있고요. 이거 누가 가져가도 아무도 몰라요. 어? 지갑을 제가 사줬거든요. 지갑을 사줬는데 왜 지갑에 돈을 안 넣고 지금, 아, 발바닥, 발에 뭐가 걸리적거리는데 지금 바닥에도 지금 쇼핑백에 모자에 뭐 포장용품, 진짜 포장용품 진짜, 아, 양말에 심각하죠. 지금 지금 공부하는 학생의 책상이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게 지금 뚜맘이 매일 잔소리를 하는데도 그때뿐입니다. 얘네들이 지금 둘이서 뚜아뚜지 둘이 지금 작당 모의를 하는지 이제 그때만 넘어가면 끝이에요. 잘 정리를 안 하네요. 한 두 달 전쯤에 한번 크게 혼나고 정리를 싹 하는가 싶더니 또 똑같아졌어요. 지금 밑에 밑에 막 지금 어? 지금 양말이나 옷이나 막 쑤셔박혀져 있고 지금. 아이들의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서랍은 열지 않겠습니다. 서랍은 열, 열지 않고 겉에만 보여드리는 건데, 물론 겉에 이게 보여드리는 것도 뚜아뚜지의 허락을 받긴 했어요. 학원 데려다 주면서 나 오늘 촬영할 거야. 넌 책상, 책상 찍어도 되지? 그러니까 뭐, 뭐 찍어. 막 그러니까 단, 단순 촬영으로만 알고 있죠 지금. 근데 제가 이거를 지금 얘네들 좀 버릇을 고쳐주려고 지금 그 다음에 뚜아 책상을 보여드릴게요. 뚜아 책, 뚜아 책상은 조금 더 심합니다. 자, 일단 의자에 일단 수건이 두 개가 걸려 있고요. <laughs> 아니, 얘네는 수건을 쓰고 세탁기에 갖다 놔야 되는데 그걸 못해요. 어? 맨날 책상 아니면 의자에 이렇게 걸어놔요. 이게 왜 안 될까? 자, 뚜아 책상은 뭐가 좀 더 많죠 지금? 이 공부가 될까요? 포장, 포카 포장에 요즘에 뚜아뚜지가 빠져서 친구들이랑 막 그런 포카들 거래하다 보니까, 야, 공부하는 시간에 포카 포장.
지금 이것도 여태까지 지금 이거 뭐 한 거예요, 지금. 이걸로 뭐 지금 탑로더에 뭐 이렇게 꾸미는 거, 연필깎이는 지금 열어져 있고, 응? 풀 뚜껑은 닫지도 않고. 여러분, 이런 환경에서 공부가 될 것 같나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 책상 위에 있는 걸 싹 갖다 버릴 예정입니다. 싹! 갖다 버릴 거예요. 버리진 않고 일단 <laughs> 다 챙겨서 어디다 놓을 겁니다. 그리고 뚜아뚜지한테 너네 책상 위에 있는 거 다 버렸다! 라고 했을 때 과연 뚜아뚜지의 반응은? 얘네들은 진짜 이거 좀, 응? 교육 좀 받아야 돼. 응? 충격요법입니다. 뚜아뚜지가 책상 위에 널브러져 있던 것들 제가 싹 챙겨서요 버렸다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쇼핑백에 아이들의 책상에 있는 거를 싹을 다, 싹, 싹, 싹 담고 감춰버리겠습니다. 너희의 포토카드 용품, 포장, 포장 용품은 이미 아빠가 다 버린다. 실제로 버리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 아니, 컵을 왜? 아빠 커피잔인데 왜, 왜 갖고 온 거야? 제 커피잔인데 이거 뚜아가 왜 이 녀석이 뭐. 아, 많기도 하네. 오, 오, 무거워. <laughs> 여러분. 와, 책상 위에 있는 것만 이만큼이에요. 말이 됩니까, 이게? 이건 진짜, 아니, 진짜 내다 버릴까, 진짜. 이게 뚜아 거. 이게 뚜아 거고요. 뚜지는 뚜아에 비해서 그렇게 포카포장을 막 열심히 하진 않아요. 근데 뚜지도 진짜 지저분하게 써요, 책상을. 뚜지는 책상 위보다 책상 밑을, 밑에를 더 지저분하게 쓰는 것 같아. 아, 다 뭐고 이게 다 만화책이네. 이 녀석 책상에서 도라에몽 만화책을 보고 있었나? 어? 이제 애들이 좀 컸다고요? 말을 잘 안 들어요. 자, 책상 위를 지금 이렇게 했는데요. 지금 책상 위에 이, 얼-, 이 얼룩들, 얘네들이 만들기를 너무 좋아하니까 지우개 가루. 왔다. 뚜아 더 심해. 이게 뭘까요? 책상에 뭐야 이게 지금 공부하는 학생 책상에 이게 미술, 이게 지금 뭐야 이게 지금 물감이야 뭐야. 아니 뭐 끈끈해 끈적이고 막 진짜 미치겠네 진짜 얘네. 어? 아버지가 이런 것까지 해줘야 됩니까? 예?
초등학생분들 댓글 좀 달아줘봐요. 책상을 스스로 치울 수 있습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 생각해보면 저도 그렇게 청소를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렇게, 이렇게 쓰진 않았던 것 같은데, 조만간 이 책상을 지금 없앨 거예요. 뚜맘이랑 얘기 중이거든요. 지금 이 방에는 저희가 에어컨이 없어요. 그렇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애들이 지금 공부를 떠나서 여기서 포카포장에 빠져가지고 지금, 지금 책상을 이걸 없애버리고요. 지금 엄마가 관리 감독할 수 있는 그런 저기 <laughs> 그 맞잖아. 어? 거실로 지금 책상을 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안 돼요, 애들 공부가 산만하고 애들 둘이서 지금 작당 모의 해가지고 맨날 포카포장이나 하고 이러고 있어가지고 지금 뚜맘이 벼르고 있거든요. 얘기를 안 하고 있, 있을 뿐이지. 와, 진짜. 와, 대박. 여러분들, 물티슈를 책상에 닦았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이거 봐. 뚜맘 이거 봐.
아, 싫어.
아, 봐봐, 이거 봐봐.
이야기하지 마. 아, 진짜, 진짜 너무 창피하다, 진짜.
아니, 저기서 어떻게 공부를 해? 요렇게 일단 치웠습니다. 어떠세요? 아까랑 비교했을 때 엄청 깨끗해지지 않았나요? 아, 힘드네요, 되게 지금. <laughs> 요 위에 있는 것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뚜아뚜지의 포카포장 용품 제가 다 치워버렸습니다. 아, 자, 여러분, 뚜아뚜지가 온 것 같아요. 자, 얘들아, 학원 갔다 왔어요?
어, 어, 뭐야? 다 어디 갔어?
어?
다 어디 갔어?
뭘요?
물건들 다 어디 갔어?
위에 뭐가 있었는데요?
근데 되게 깨끗하다.
어?
되게 깨끗하다.
깨끗하지?
내, 내 원숭이 인형 어디 갔어?
어? 원숭이 인형이 있었나요?
내 원숭이 여기 재워오고 있었는데.
일단 봐봐. 책상. 엄, 엄청 뚜아 책상이 아까 보니까 여기 막 뭐가 묻어있던 게 뭐야?
물감.
<laughs> 물감을 책상에 왜 묻히는 거야? 응?
물감 하다가.
음, 그럼 그걸 묻혔으면 닦아야지. 왜 안 닦아요?
닦았어, 열심히.
그게 닦은 거야?
응.
어, 그렇구나. 자, 여러분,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귀찮아서 안 닦았어.
자, 여러분들의 책상 위에 있던 거는요, 제가 다 갖다 버렸습니다. 어? 갖다 버렸다고요. 어? 포카포장? 그것도 다 갖다 버렸습니다. 오늘 재활용 날이라서 다 재활용 해버렸습니다.
아니, 뭐해? 왜 말도 없이 해?
방을 아예 버리려다가 아빠가 그냥 물건만 버린 거야.
제가 이렇게 이거 하면 이렇게 엄청 광이 나죠, 책상에서.
<laughs> 쟤 웃는, 쟤 웃는 게 너무 신기하다.
책상에서 광이 나죠.
아니, 광인하면 뭐야, 우리 물건들이 사라졌는데.
오.
책상은 공부를 하기 위해 만들어진 물건이야.
여러분, 물건이 없어졌다는 거 빼고 책상만 딱 봤, 봐봐.
분위기 어떡?
좋아. 좋아요.
어? 너무 좋지? 어.
아니 근데 물건에서 아빠가 버렸잖아.
책상을 깨끗이 써야 되겠어요? 더럽게 써야 되겠어요?
깨끗하게.
깨끗하게 써야겠죠? 너는
깨끗하게.
깨끗하게 써야겠죠? 에? 하지만 이미 버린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아니.
왜요? 할 말 있습니까?
수아 포카포장 거기
네.
어?
다 있네.
아, 또 포카포장 거기 다 있어? 어? 책상 위에 포카 막 뭐 있긴 하던데. 응? 아이브랑 뭐랑.
엄마, 근데 아빠가 내 책들도 다 버렸. 근데 문제집도 다 버렸어.
야, 그래도 미운 놈 하나 떡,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자,
무화정이야? 뭐야?
이화정 아니야. 오랜만에
탕후루다!
탕후루 진짜 오랜만에. 뚜지는 샤인머스켓 좋아하고 뚜아는 통귤 좋아하니까는 자, 먹도록 해요.
아. 짜잔.
그 다음에 엄마는 파인애플 먹는다고 했어. 자.
엄마가 좀 먹을 줄 아네.
엄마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할머니도 그렇고 우리 뚜아뚜지 방을 엄청나게 치웠어 그동안. 응? 그런데도 왜 맨날 똑같을까요? 응? 우리 심지어 휴지, 휴지통 광고 찍을 때도 <laughs> 너네 방에서 이렇게 해서 싹 치우고 했는데도 또, 또 돌아갔어.
아니,
문제가 뭐라고 생각해? 어? 왜 쓰레기 더미에서 사는 거야, 왜?
저 방에 곧 쥐, 쥐 살 것 같아.
응. 아빠 물티슈로 수안 책상 닦고 경악을 금치 못했어. 물티슈가 파란색이 됐어.
아니 물감을 하고 안 지워지는 거 어떡해.
왜 안 지워져? 물티슈로 닦이던데? 자, 너희들 아빠 왜 불렀니?
각서 썼어.
어?
각.
각서?
응.
뭐야?
나 어수아는 다시 한번 책상을 어지르시 이 방, 이 방의 책상도 없애도 된다.
각서, 어수아. 나 어수아는 다시 한번 책상을 어지르시 이 방, 이 책상도 없애도 된다. <laughs> 아, 어, 진짠가? 자, 뚜지.
나 어수지는 다시는 책상을 방을 어지럽히지 않겠습니다. 이 약속을 어기시 책상을 그냥 갖다 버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엄마, 아빠, 할머니 책상 미안합니다.
<laughs> 엄마, 아빠, 할머니 책상에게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아유, 그래, 좋았어. 그래, 너희들의 각서. 자, 일단 아빠가 잘 보관하고 있겠습니다.
응,
일단 둘 다 각서를 썼고요. 다시는 어지르지 않겠다는. 자, 아빠가 사실은 버리지 않았습니다. 가지고 올게요. 아유, 아유, 무거워. 너네 왜 이렇게 무겁니, 책상이? 야, 아유.
책상 아닌데.
야, 이게, 이게 네 거.
아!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이게 뚜지 거.
미루나!
하, 아, 이게 뭐야?
시작이 돼 무서워 미루니. 자, 이제 정리해볼까? 어쩌다 못할 미루니. 아, 그냥 이렇게 칠할까?
<laughs> 뭐를?
그냥 물건
<laughs>
책상 그냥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고.
시작되는 건가?
어, 맘대로 해. 어, 맘대로 책상만 깨끗하게 해.
어, 그래. 따라라라라라라 미루니. 난 그러지 않게.
어우, 뚜지는 바로 정리해버리는 약, 어? 너네 포카 포장을 넣어놓는 박스를 하나 만드는 게 어때?
만들었어.
아, 있어, 그런 게? 포카 포장 하는 게? 뚜지는 뚜아에 비해서 포카 포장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
응.
그런 것 같아. 느낌, 어, 느낌이 그런 것 같아.
좋아하는데.
야, 예콩이가 한번 교환하자던데? 포카 포장? 자신, 자신 있어?
좋아! 자신 있지.
그래, 좋아.
나도 자신 있어.
그래, 좋다. 짠, 우리 귀여운 뚜아뚜지에게 각서를 받았습니다. <laughs> 책상을 다시 한번 어지를 시 이 방과 소시지 방과 책상을 없애도 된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네. <laughs> 이 책상, 야, 이 약속을 어길 시 책상을 그냥 갖다 버린답니다. 어, 어수지는. 자, 꼭 지키길 바라겠고요. 오늘 이렇게 뚜아뚜지에게 좀 충격 아닌 충격 요법을 좀 써봤는데 앞으로는 좀 깨끗하게 책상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방을 지저분하게 쓰거나 책상을 지저분하게 쓰면 여러분들의 아버지, 어머니가 힘드시기 때문에 꼭 깨끗하게 쓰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저와 함께 뚜아뚜지가 이 약속을 잘 지키는지 한번 봅시다. <laughs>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자, 예쁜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